SBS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제가 금요일날 SBS 성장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제가 5만원까지도 충분히 가능하다고 말씀드렸는데 너무나 축하드리는 게 오늘도 SBS 상한가를 갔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기사 제목이 뭐예요? 전례 없는 역대급 계약. 자, 어떤 내용이냐면은 뭐 금요일도 했지만 다시 한번 할게요. 기분이 좋으니까. 자, SBS는 넷플릭스와 전략적 파트너십 계약을 통해서 그동안 웨이브로 공급됐던 SBS 신작과 구작을 내년 1월 1일부터 향후 6년간 넷플릭스에 공급하기로 했다. 넷플릭스는 세계 1위 그 플랫폼 컨텐츠 회사로서 가입자가 2억 6천만 명이 넘는 어마어마한 컨텐츠죠. 지금 지상파 예능 같은 경우에 시청률이 몇 프로죠? 지금 0%대에 육박하는 등 최근에는 정말 이제는 유튜브보다도 시청률이 떨어지는 그런 좀 최악의 상황에서 지금 SBS 드라마가 세계 동시 송출이 된다. 약 200여 개국에 동시 송출이 된다는 거는 그만큼 파워가 세지고 광고료가 올라간다는 거죠. 그래서 박문신 SBS 사장은 이번 협약이 지상파 TV를 넘어서 글로벌로 가자는 SBS의 미래 전략에 기반한 것. 그래서 SBS 그 넷플릭스 같은 경우는 양질의 컨텐츠를 요구를 하는데 넷플릭스가 요구하는 거는 지속성이에요. 그러니까 넷플릭스도 사실 뭐 티빙, 그 다음에 뭐예요? 요즘에 디즈니 플러스처럼 경쟁이라서 이 경쟁을 이기기 위해서는 우량한 콘텐츠를 단기로 단발성을 요구하는 게 아니에요. 얘네는 장기적으로 요구하는 거를 원하기 때문에 SBS가 지금까지 드라마 제작을 스튜디오 S를 통해서 잘 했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번에 이런 빅딜이 나왔다. 그래서 최용현 KB증권 연구원은 SBS가 단기적으로 웨이브와 넷플릭스에 동시에 콘텐츠를 공급하나 티빙과 웨이브 합병 이후에는 넷플릭스를 공급하거나 넷플릭스를 공급할 전망이다. 그래서 그동안 주가가 전통산업으로서 valuation, 그러니까 그야말로 방송국 valuation을 받아왔으니까 PER 뭐 5배니 6배니 받았는데 이제는 스튜디오 드래곤의 33% 할인된 20배 정도는 받아야 되는 거 아니냐. 맞는 얘기죠. 그래서 시총 1.5조도 가능하다. 최소한 1조까지는 가능하다. 그래서 지금도 오늘도 시총 보면 이제 한 5천억 됐을 거예요. 아직도 5천억이 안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적정 valuation 최소 5만원 간다고 말씀드린 이유도 이것 때문에 그래요. 자, valuation이라는 거는 이렇게 하는 거거든요. 첫날 딱 보자마자 우리가 뉴스를 볼 때 바로 우리가 캐치가 돼야 돼요. 이게 얼마짜리 재료고 얼마나 가느냐. 그래서 SBS 같은 경우는 이런 중장기적인 프로젝트가 있기 때문에 지금도 매도할 필요가 없다라고 하는 거죠. 이해 가시죠? 자, 그래서 하나증권에서도 그렇고 전부 다 목표 가격이 또 4만원 조정했네요. 일단은 차트 보면서 설명을 드리면은 일단 지금 SBS가 전고점이 6만원이에요. 6만원이어서 그리고 SBS가 잘 벌 때 보면 지금 1,000억 정도 번다고 했는데 충분히 가능하죠. SBS가 원래 돈 잘 벌었습니다. 한 700, 800억 벌다가 최근에 광고 떨어지면서 1,800억까지 벌었잖아요. 1,000억 버는 건 아무것도 아니죠. 이게 이제 컨센이 상향이 다시 되겠죠. PER이 지금 10배 너무 싸죠. 지금 올랐는데도 10배니까 엄청 싼 거예요. 자, 그래서 거저다. 자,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저는 어떤 말씀을 드리고 싶냐. 첫날처럼 저는 5만원까지 홀딩. 5만원 이상부터 분할 매도 하시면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그리고 SBS 나는 놓쳤다 혹은 가지고 있다 홀딩. 굳이 여기서 추가 매수할 필요는 없기 때문에 제가 후속주 하나 소개해 드릴게요. 지금 오늘 뭐 삼천당제약도 바이오 상한가 갔는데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제가 실사했는데 뭐냐면은 비만 치료제 지금 세계 최고 반감기 기술 갖고 있어요. 지금 이 회사가 일라이릴리랑 노보노디스크가 실사하고 있는데, 자, 원래 주사라는 게 주 1회 맞거든요. 근데 이거는 6개월에 한 번 맞아요. 그래서 24배의 효과가 있어서 펩트론처럼 지금 계약을 준비하고 있는데 빅파마 두 곳의 로열티 계약을 진행 중이에요, 이게. 그래서 공시가 나오게 되면 사면상은 무난하죠. 사면상 이상은. 그래서 시총이 펩트론이 2조인데 이게 지금 1,000억대니까 저는 1조까지는 무난하지 않냐. 스쳐도 10배 아니냐. 그래서 3년간 매집한 차트죠. 자, 바닥에서 움직이는 차트. 그래서 요걸 한번 가져가 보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말씀드리겠고, 참여 방법은 휴대전화 잠깐 멈추시고 010-4881-6582로 자, 문자로 이제 10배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일단은 초대를 순차적으로 드리니까 꼭 참여해 보시고 이 종목도 한번 가져가 보시면 6개월 안에 10배 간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SBS 2연상 축하드리고요. 좋은 밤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